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라오랑 BJ 라오라고 하고요. 오늘 제가 먹을 거는 핫뿌링클이랑 그리고 예, 이거 그냥 순살 뿌링클 그리고 이 소스 둘 다 똑같은 거 맞나요? 맞겠죠? 예, 그리고 이거 무. 제가 원래 무를 싫어하지만 억지로 뜯은 채수에 의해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예, 라온이 원형 탈모 썰이 있는데 사실인가요? 제가 항상 모자를 쓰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원형 탈모가 있기 때문에 모자로 항상 감추고 있는 겁니다, 님들. 예. 자, 그러면은 핫뿌링클 안 먹어봤지?
응.
이게 진짜 막 맵긴 맵거든? 맛있는데, 맛있게 매워. 찍어줘?
어, 내가 먹을게.
응. 맛있는데 매워. 신라면 맛나.
이거 찍어 먹는 거야?
찍어 먹는 거야. 신라면 맛나. 람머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맛있지?
음, 음,
그치? 오랜만에 순살 뿌링클 먹어보거든요, 제가.
진짜 맛있다는데.
야, 오랜만에 순살 뿌링클을 먹어보는데, 일단 우리 500분 다 돼가시는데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고요. 야, 오랜만에 순살 뿌링클을 먹어보거든? 나는 그냥 두 명이서 먹을만해요. 여기는 치킨, 내가 옛날에 시켰을 때는 치킨 너겟 같이 나왔거든? 근데 이젠 좀 치킨처럼 나오네. 그래서 좀 좋은 부분이다.
나 이 소스가 너무 좋아.
라온님, 뿌링클이랑 스노잉 중에 뭐가 더 맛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뿌링클이 좋습니다. 옛날에 스노잉을 좀 뭐랄까 많이 좋아했었거든. 옛날에는 내가 한 2년 전인가 1년 전에는, 아, 2년 전이었구나. 2년 전에는 막 치즈맛 치킨, 네네 치킨밖에 맛있는 데가 없어서, 그래서 내가 네네 치킨을 굉장히 많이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막 치킨집에도 막 이제 막 새로운 레시피들이 진짜 많잖아. 18개 감사합니다. 저희 방송은 저금통입니다. 예, 한 개 한 개씩 뿌려주세요. 조용히 해, 아롱아. 그래서 좀, 네네 치킨은 좀 뭐랄까, 뻑뻑함 있잖아요, 뻑뻑함. 근데 이건 뻑뻑함이 덜해. 뿌링클 BH 거예요. 부인님 안녕하세요. 나 치밥 안 먹어.
나 밥 먹었는데?
어?
밥.
어. 쟤도 치밥충인 부분이야?
아, 나 치킨을 밥 처음 먹어.
자, 우리 여러분들 12시 이제 거의 다 돼가는데 추천과 제차 좀 해주세요. 바가지 머리? 네, 저 바가지 머리예요. 두 마리겠죠? 아, 근데 핫뿌링클 너무 매운데 먹어볼까? 나한테는 핫뿌링클이 너무 맵거든?
야, 하나도 안 매워. 진짜 맛있어. 개꿀맛. 리얼 밥도둑.
<laughs> 밥도둑이래. 두 개 다 합쳐서 얼마냐고? 이게 두 개 다 합쳐서 38,900원?
최소한 학교 다니냐고요? 네, 최소한 학교 다니죠. 안 다녀요. 예, 생각해보니까. 순살 안 뻑뻑해요. 자, 그러면 저는, 아이씨, 새끼가 진짜. 일로와요.
야, 밥 엄청 오래됐잖아. 장난 아니야? 내가 왜 해준 거야? 안 먹냐?
미안해. 우리 꿀 보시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게 나한테는 좀 매울 것 같아요, 님들. 자, 핫뿌링클 먹어보도록 할게요.
밥이 식었다.
본명이 라오라뇨, 님들. 말 같지도 않은 삽소리를 하고 계시는데 무슨 소리시죠?
나 또 줘. 아니.
나 매운데 나한테? 뭘 달라고 이거?
응.
와, 존나 매워. 뒤질 삘이야. 와우. 꼬잉이 어서 와라. 아, 방제 배달 중이라 돼 있어요, 님들? 설마. 아니, 이러면 안 되지. 어? 이러니까, 어? 그거 참 거의 극혐인데? 이제 됐다. 방제 바뀌었나요, 님들? 와우. 이거 핫뜨거운 냄비. 이것은 힙합 별풍선 받아서 래핑인데, 이거? 맛있는 부분이야. 예송이 어서와라. 야, 반말하지 마. 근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혜영님 안녕하세요. 리얼 사운드라고요? 아, 그래? 뽀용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방송 앞으로 많이 찾아주세요. 아, 뾰루릉님 꿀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핫뿌링클 저한테 매운데 맛있긴 맛있어요. 콜라. 컵 좀 갖고 올게.
저도 리얼 사운드라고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되나? 소리 들려요? 저한테 하나도 안 들리거든요? <laughs> 하나도 안 들리지?
응.
소리 들려요? 예.
아, 나 궁금한 거 있어. 밥이 노랗게 되면 밥 쉰 거예요? 나 지금 먹고 있는데.
뻑뻑한 살인가요? 아니요, 뻑뻑한 살 아니에요. 예. 자, 그러면은
밥 신 거예요?
아까 우리 누가 말씀하신 대로 핫뿌링클을 한번 푹 담가서 먹어봐야겠다.
신 거예요?
싱거라는데? 배탈난데.
배탈 난다고요? 맛은 똑같은데?
5개 감사합니다.
아, 냄새가 이상하구나. 근데 밥 먹고 싶은데.
치즐링은 BBQ.
신 냄새 나냐고? 아니, 무슨 냄새야? 밥 한 지 한 7일 정도 됐는데.
저는 치즐링보다 뿌링클이 맛있어요. 뽀용님 팬닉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팬닉. 저는 개인적으로 뼈보다는 순살을 좋아해요. 예, 저는 그래서 순살이 좋습니다. 뼈는 막 발라먹기가 귀찮고 그래서 순살을 오히려 더 좋아해요, 저는.
당장 버리라고? 네. 왠지 막 밥에 곰팡이 같은 게 있더라. 나 왜 먹고 있었니? 정말 한심하다.
예, 맛있습니다. 네, 안 뻑뻑해요. 입에 묻으면 닦으면 되죠. 입에 묻은 거는 여러분들.
밥이 누래.
저는 치즈가 맛있어요. <clears throat> 같이 안 살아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희 방송 매일 밤 생방송 10시입니다. 그리고 12시 되기 전까지 13분인데 모바일분들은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따봉 버튼 또 한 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바뀌었지? 별 모양 한 번씩만 체크돼 있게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뽀용님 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핫이요? 근데 핫은 내 입맛에 너무 매워. 그래서 좀 살짝 그래. 그래도 한 번은 먹어볼게. 근데 둘 다 순살이에요. 새 여자친구예요.
골라 먹었는데.
나한테는 핫뿌링클이 너무 매워. 우주선 뿌잉님 질차 추천 감사합니다. 네, 뿌링클 맛있어요. 이거 매워. 안 헤어졌어요, 재수랑. 이거 두 개 합쳐서 38,000 얼마지? 38,900원. 매우면 쿨피스? 쿨피스가 없어. 채순이 먹고 있어요. 핫뿌링클 줘, 뿌링클 줘.
냠냠 중.
뿌링클 줘, 핫뿌링클.
별로 안 먹고 싶은데.
왜? 아, 나 너 핫뿌링클.
아, 으악.
매워?
아니, 소화를 못 시킬 것 같은 느낌.
라오 중졸입니다가 뭐예요? 어? 학교 휴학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줘야지. 중졸입니다가 뭡니까? 매니저분들께서. 예? 언어 순화가 좀 없는 부분이구나. 응.
최초 중졸 BJ라뇨. 네, 조용히 하세요. 야, 최초 중졸 BJ는 내가 아니라 수호야. 수호는 중졸 BJ의 숙주예요, 님들. 네, 핫 매워요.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한테는 핫이 진짜 매워. 남국민 닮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매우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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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닮아서.
네. 네, 오피스텔이에요. 두 개에서 38,900원. 아, 여러분들 추천 감사합니다. 즐겨찾기도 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릴게요. 예. <clears throat> 내도 쿠폰고만 매워, 핫이 매워요, 저는. 핫뿌링클이 더 매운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남궁민수?
나 살찌겠다. 요즘에 진짜 많이 먹는다.
그 살 나 줘. 넌 안 쪄도 돼. 먹는 거마다 퍽퍽살이야. <laughs> 짜증나게.
콩이님 감사합니다. 채팅이 좀 웃기네. <laughs> 옆에 채소 맞아요. 아니요, 오피스의 돈은 부모님이 안 대줘요.
코 먹는 소리도 들리는데.
그래요? 학교 안 가면 PC방에서 게임한다고? 그게 진짜 임창생이야. 근데 여러분들 저 근데 요즘에 진짜 많이 먹잖아요? 민기님 안녕하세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저 다는 못 먹어요. 제가 오늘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아까 한우부터 시작해서 진짜 엄청 많이 먹었거든. 그래서 다는 못 먹지. 증재라뇨, 님들. 추천 두 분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지클라고 그러는 거라고? 감사합니다. 최수님이랑 합방 언제 하냐고요? 그러게요.
콜라 마셔도 돼?
응. 저 핫은 매워요. 예. 나 원래 핫은 채수 먹어보라고 시킨 거였어. <clears throat> 어.
그런 거였어? 왜 그랬어? 무슨 그런 돈 아까운 저걸.
근데 채수가 안 먹는다네요.
아, 지금 먹고 있잖아. 야, 너 그때 나 보쌈 먹고 니네 집 화장실에서 구역질한 거 못 봤니? 아,
미안. 나 왜 쓰러질라 그래?
속상하다.
우차님 안녕하세요.
너 뭐해?
응, 토할 뻔했어.
아니, 안 그래줬으면 좋겠어. 제발 부탁할게.
방귀 싸는 줄이라뇨. 내 이름 BJ만 해요. 이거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여러분들 추천 감사합니다. 즐겨찾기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릴게요. 탑이 발언하시면은 강태입니다. 예, 탑이 발언하시면은 강태입니다. 안녕히 주무시고요. 예. 왜 이러니, 이거?
<laughs> 왜 저래?
왜 이래, 이거? 깨끗이 먹어요. 깨끗이 먹고 있잖아.
아, 진짜 사람이 제발 진짜. 아, 어제 여자가 누구야?
어제 여자가 없었어요.
맞아, 어제 나랑 있었는데.
오른쪽이요? 이게 순살 뿌링클, 이게 핫뿌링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희 방송은 매일 밤 생방송 10시고요. 라온 어제 밖에서 여자 만나던데. 그흠.
그흠?
무슨 소리죠? 어제 채수랑 계속 있었는데 뭔 쌉소리야.
아.
즐겨찾기 하면 제가 딱히 좋은 건 없고 <laughs> 제가 생방송 할 때 알림이 가요. 이거 진짜 많이 먹었다, 그쵸? 그냥 둘이 합쳐도 19,000원이 아니라 이거 두 개를 따로따로 시켜야 돼. 38,900원? 수정이 어서와. 리하이구나. 지금 녹화를 몇 분이나 했죠? 아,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온이 개그맨 어울려요. 말하는 거 보면. 네 얼굴이 더 개그맨? 자, 우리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먹어보도록 할게요. 유튜브 구독이랑 카페 가입 좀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저희 방송은 매일 밤 생방송 10시니까 추천과 질차 한 번씩만 눌러.